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플러스를 가져왔습니다. 이월 십사일 오늘 배송을 받았고, 회사에 삼성 제휴몰 그런 게 있어요. 거기서 샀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백십오만 원 정도 줬고요. 뭐 기존에 폴드 포를 사면서 남은 포인트 십구만 원인가 써가지고 실제로는 구십 몇만 원 냈는데, 어차피 그 포인트도 제 돈이니까 백십오만 원 정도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로 샀는데 이번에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오백십이 기가로 늘려서 줘요. 오백십이 기가로 늘려주는 이유는 아마 다음 버전부터는 오백십이 기가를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백오십육 기가를 쓰다 보면 이백오십육 기가보다 큰 걸 사야 되잖아요. 근데 오백십이 기가를 쓰다 보면 오백십이 기가보다 큰 걸 사야 되니까 삼성이 엄청난 꼼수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걸 사게 됐고요. 이거 왜 사게 됐냐면 아내가 안 바꾼다고 하다가 또 실물을 보더니 괜찮다고 해서 바꾼다고 해서 <laughs> 사게 됐고요. 크림 색상으로 샀고, 검은색이나 뭐 다른 등등 색깔이 있었는데 크림색, 크림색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크림색으로 샀습니다. 이번에는 꿀떡 에디션이라고 해서 색깔이 약간 꿀떡 색상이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고요. 서두는 그만하고 언박싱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뜯게 돼 있잖아요. 요즘은 종이 포장으로 다 바뀌었어요. 비닐 포장을 없애고 종이 포장으로 다 바뀌었고, 이걸 뜯으면 여기 아래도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뜯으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에는 본체가 들어있고요. 여기 뒷면에는 자, 요거 제가 폴드 열 때 몰라가지고 케이스인 줄 알았는데 열면 안에 설명서랑 유심 꼽는 그 핀이랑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열면 설명서 있고요. 아, 케이블 있고요. 유심 빼는 데 쓰는 핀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본체는 열면 이렇게, 이게 기존 버전까지는 필름이 붙어 있던 것 같은데 필름이 이번 버전부터는 포함이 안 돼서 발매가 됐어요. 뭐 환경을 생각한다는 것 같은데 원가 절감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갤럭시 S 이십삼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크림 색상이고요. 크림 색상 괜찮죠? 이게 색깔이 폴드 포 색이랑 비슷한데 살짝 더 밝은 것 같아요. 케이스를 씌운 거긴 하지만 케이스를 빼고 봐도 이쪽이 좀 더 밝죠? 여기 이 색깔은 살짝 더 따뜻한 느낌이고 여기는 완전히 밝고 색깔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고요. 기존에 쓰던 제품이고, 크기를 보면 위아래로 좀 짧아지고요. 좌우로 좀 넓어졌어요. 살짝 살짝 넓어졌어요. 바뀐 비율이 더 좋아 보이기는 해요. 폴드도 긴 게 좀 불편하거든요. 살짝 짧아지는 게 더 비율적으로 안정적일 거예요. 케이스를 제가 이번에 샀는데 좀 이슈가 있어요. 이게 삼성 홈페이지에서 산 가젯 케이스고요. 이게 베루스에서 산 케이스랑 필름인데, 필름이 없어서, 필름이 기본으로 안 나와서 새로 샀는데, 이걸 왜 따로 샀냐면 얘를 원래 샀어요. 얘가 한 오만 원 가까이 되는데, 얘가 뒤에 이제 손잡이가 달려가지고 뒤에 손잡이를 이용해서 쓰도록 되어 있잖아요. 가젯 케이스를 쓰다가 보면은 떨어질 수 있잖아요. 케이스가 이제 헐거우면. 그래서 이걸 좀 빡빡하게 만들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탈착할 때 어렵다, 파손될까 봐 두렵다, 뭐 그런 좀 피드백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새로 개발해서 내놓는다고 반품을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해보고 반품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알겠다고 해서 오늘 한번 정말 이게 꽉 조여서 문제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문제가 된다면 <laughs> 반품을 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젯 케이스는 지금 얘를 꽂고 어떤 게 문제라는 거지? 일단 끼워지는 건 잘 되는데 뺄 때 문제라는 거겠죠? 그래서 가젯 케이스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빼는 거야? 그냥 뽑으면 돼? 돌려? 네, 아내가 요즘 영상을 열심히 보더라고요. S 이십삼 산다고.
빼는 건가?
돌아가긴 하는데
돌아가는 건데.
이게 빼봐야겠어요. 이거 근데 어떻게 빼? 이래서 이거를 <laughs> 교체를 한다는 것 같아. 잠깐만. 그냥 이렇게 빼면 되나? 아, 좀 불안하구나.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물리면 안 빠지네. 이게 이렇게 물리면 이게 안 빠져요. 안 빠지니까 이만큼 빼면 이쪽도 이만큼 들리면서 빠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겨우 뺐는데 여기서 또 걸리네요. 이게 그래서
찾았다.
켜졌어요, 핸드폰이.
<gasps> 부러진 거 아니야? 기스난 거 아니야?
모르겠어.
부러진 거 아니야?
어, 모르겠어. 불안한데?
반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못 쓰겠네. 케이스를 쓰다 보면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품을 하기로 결정이 났나 봐요. 예. <laughs> 일단 테이프를 안 떼서 기스 났으면 뭐 기스 난 채로 써야지 뭐.
기스난 거 아니지?
근데 이 정도로 기스 나도 문제가 심각한 거 아니야? <laughs> 안전을 위해서 꽉 조이게 만든 건 이해를 하겠는데 조금 실사용하기엔 좀 불안한 감이 있네요. 베루스에서 산 케이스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필름을 먼저 붙이는 거를 해보고, 베루스에서 파는 필름 요거는 베루스 프리미엄 강화 유리고요. 구성품들을 준비를 하면 이렇게 되어 있나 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솜과 융을 이용해 스크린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걸 이용해서 표면을 잘 닦습니다. 잘 닦고, 알코올 솜 꼭 써야 되나?
기름기 제거하라고 그런 것 같은데.
그래? 그렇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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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요. 융으로 한 번 더 닦고, 얘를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넣고, 이걸 닫아? 아, 얘를 넣어야 돼? 얘를 빼서 빼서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구멍이 있으니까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케이스를 닫아? 닫아요. 이렇게 닫은 다음에 당긴 다음에 얘를, 아, 이렇게 붙는구나. 본체를 열어 표면을 정리하래요. 다시 벗겨졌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 이게 필름이 안 붙여서 나오니까 불편하네요. 전면 스티커를 제거해. 아, 잘 붙었다. 그 다음에 융으로 기포를 조심스럽게 하면 됩니다. 아, 너무 잘 붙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붙였고요. 그리고 투명 케이스도 샀어요. 투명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 이건 뭔지 모르겠고, 떼고 쓰라는 얘기인가? 설명이 아이폰 이미지로 갖다가 카메라 쪽에서부터 떼라고 돼 있는데 이거 지금 그림이 안 맞잖아. 이렇게 해주면 어떡해. 또 이게 굴곡해갖고 손이 안 들어가. 네. 케이스 양, 양쪽에 비닐을 뜯어냈고요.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쓰면 되는데 얘는 좀 탄성이 있어서, 탄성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빼면 음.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두껍다.
음, 그런 것 같아. 그 슬림핏도 하나 있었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걸로 사자니까.
이거 써보고 불편하면 슬림핏
아, 이거 다운이 얼만데 지금.
내가 살 거야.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온 얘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에이피유가 들어갔고요. 배터리가 사천칠백이 들어가 있고요. 초광각 카메라랑 광각 카메라랑 세 배 줌 망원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앞부분에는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있고요. 하단에는 스피커랑 유에스비-C 포트랑 유심, 이게 지금 이거 케이스를 꽂아고 유심 못 꽂았네. 위에 쪽은 수신부가 있고, 다들 아시겠지만 그 냉각하는 바이퍼 챔버가 이번에 큼지막하게 들어가서 발열을 억제해 준다고 해요. 뭐 거기까지 쓸 거가 아니라서, 이거 어차피 제 게 아니라 아내가 쓸 거라 오늘 정말 언박싱만 하고 리뷰조차 하기 어려운 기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러면 옮기고 막 그래야 돼서 제가 써볼 수는 없고, 어, 언박싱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